저는 이 두 가지 질문에 공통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싶은데요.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은 자기 객관화하기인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부분에서 유독 취약한지, 그리고 어떤 형식의 문제를 가장 빈도 있게 틀리는지를 냉철하게 분석해 보는 것입니다.
내가 여태껏 풀었던 시험지나 문제들을 모아서 유독 취약한 부분들을 추려내는 거예요. 가장 약한 부분이 어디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할수록 보강해야 하는 부분이 어디인지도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겠죠. 저는 이 약한 부분을 계속 메꿔나가는 것이 성적 향상 극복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부담감 대신에 나를 위한 목표를 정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슬럼프는 보통 부담감이나 압박에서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압박이나 경쟁심보다는 내가 왜 지금 좋은 성적을 받아야 하는지, 지금 좋은 성적을 받아서
앞으로 어떤 일에 도움이 되도록 할 것인지와 같은.
자기 자신을 위한 목표를 잡으면 단순한 부담감보다는 성적에 대한 의지나 욕구가 더 생겼던 것 같아요.
놀고 싶은 거, 보고 싶은 거 참아가면서 입시를 준비하고 계시겠지만.
정말 금방 지나가게 될 겁니다. 저는 앞서 말했던 스스로의 목표만을 생각하면서 의지를 다지려고 노력했던 것이 입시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데 정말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을 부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나의 앞으로를 위한 시간이고 그것을 준비해 나가는 과정이다 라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을 하는 게 하루하루를 이겨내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백지 테스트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단순히 암기를 하는 것보다 시험 범위를 정독을 하면서 왜라고 질문을 하고 그 이유를 쫓는 방식으로 읽어 내려가면 훨씬 오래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읽고 끝내려는 것이 아니라 방금 읽었던 단원을 회상하면서 백지에 적어보는 거예요. 막히는 부분들을 한 단원 단위로 모아서 다시 읽고 또 백지 테스트를 보는 겁니다. 처음엔 막막할 수도 있지만 점점 속도가 붙고 나면 벼락치기로 공부하고서도 쉽게 잊어버리지 않은 것 같아요. 가장 방해가 되는 요소는 보통 제거를 하는 편입니다. 극단적인 방법이기는 하지만 핸드폰을 아예 없애버렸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불안할 것 같았지만 금방 핸드폰 없는 생활에 익숙해지더라고요. 오히려 핸드폰만 보던 시간들이 짜투리 시간으로 바뀌면서 그 시간에 나에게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없애는 것이 부담이 된다면 아예 핸드폰을 집에 놓고 다니거나 투지폰으로 바꾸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저는 꼭 지금 구체적으로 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앞으로 경험하게 될 일들은 지금 겪는 아주 규칙적인 일상에서 겪는 일들보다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고 싶은 일이 있었지만 굉장히 포괄적이고 추상적이었어요. 대학을 와서 혹은 대학이 아니더라도 성인이 되어서 자기 개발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기도 하고 여행을 다니기도 하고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하면 내가 흥미를 느끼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도 하고 싶은 일이 시시때때로 바뀌거든요. 지금 하고 싶은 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곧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게 될 겁니다. 저는 절대 늦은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할 때 십 대에 겪는 경험치는 거시적으로 봤을 때 결국 동네, 집, 학교, 가족여행 정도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나서 또 바뀔 수가 있어요. 지금 급하게 바뀌었다면 그 해당 진로를 탐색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대학이든 취업이든 앞으로 배워야 할 것들을 정하게 되는 것인데 내가 흥미를 느끼는 분야를 발견을 하고 방향을 틀었다면 자신감을 가지고 밀어붙여도 괜찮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질문은 가치관의 차이가 있는 질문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결국 해당 분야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은 이기기가 힘들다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사 년이라는 시간을 배워야 하는 것이라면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면 견디기 힘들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다른 사례들로는 원하는 진로였지만 대학에서 막상 배워보니 생각했던 것과는 달라서 흥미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에도 전과, 복수전공, 편입, 유학 등등 생각보다 많은 길들이 열려 있어요. 대학 진학이 끝이 아닌 거죠. 성적을 맞춰서 입학을 했는데 해당 전공에 흥미를 느낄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에 대한 선택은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친구랑 다퉜을 때 제가 먼저 사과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어, 어쨌든 쌍방에 오해가 있고 뭐 그래서 싸우는 경우가 많으니까 저는 제 잘못을 인정하고 그다음에 미안하다고 사과하면 보통은 친구들이 다 사과 받아주고 웃으면서 화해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사과하기까지의 시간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너무 오래 끌거나 그 어색한 사이가 계속되면 그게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회복되기 되게 어렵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최대한 빨리 그 친구와 얘기를 해보고 제가 잘못한 점은 사과하고 이렇게 대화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이런 기분을 느끼는 사람이 사실 되게 많을 거예요.
저도 혼자라고 생각이 들어서 되게 우울감을 느낄 때가 종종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기분을 막 극복해 보려고 일부러 막 방방 뛰면서 신나는 척 하기보다는 그 기분을 제가 그냥 인정하고 약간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는 뭐 잔잔한 노래를 듣거나 저는 일기 쓰는 걸 좋아해서 일기를 진짜 진솔한 내 마음에 대해서 약간 일기를 써본다거나 이런 방법을 많이 쓰고요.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그 감정이 완전 지나가고 잊혀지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편인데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우울감이 뭐 심하시거나 좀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면 전문 상담센터나 병원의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저도 중고등학생 때 특히 이런 고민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중고등학생 때는 하루 종일 반에서 이제 친구들과 붙어 있고 항상 본, 항상 해야 하는 게 인간관계에 관련된 거다 보니까 되게 저도 이런 어려움을 많이 겪- 겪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되게 힘들었던 점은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인간관계라는 거에 너무 집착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너무 집착을 해서 친구가 얼마나 많은지, 뭐 그 친구와의 깊이가 얼마나 되는지, 얼마나 그 친구가 친한지, 친구가 얼마나 많은지
이런 외적으로 보여지는 약간 그런 별로 인간관계에 있어서 허, 겉껍질과 같은 것들에 너무 저는 집착을 해서 그런 점에서 되게 제 자신을 힘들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제가 되게 고등학교, 중학교 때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고 해서 그런 부분에서 약간 그 떨어지는 자존감을 채우려고 했던 것 같은데 오히려 그쪽에 집착하니까 더 이제 상황은 악화되고 이런 상황들이 반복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그 관계가 어렵다는 거에 이유를 찾으려고 스스로 생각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왜 그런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지 생각을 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특히 에스엔에스가 많이 인스타그램 같은 그런 자신을 보여줄 수 있는 에스엔에스가 많이 발달하면서 그 타인도 항상 볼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인스타 스토리에 항상 뜬다던가 이런 식으로 항상 다른 사람을 볼 수 있으니까 이런 고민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저도 가끔 이런 감정을 겪고는 해요. 다른 사람은 너무너무 잘 지내는 것 같은데 나만 혼자 너무 뒤처지는 느낌이 들 때도 있고, 특히 뭐 코로나 이후에는 약간 저는 집에만 약간 있는데 다른 친구들은 막 좋은 데 놀러 가고 이런 거 보면 되게 부럽기도 하고 좀 우울해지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 사람들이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거는 자기의 되게 보여주고 싶은 빛나는 면만 보여주는 거고, 저는 제 온전한 전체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생각해보면 그렇게 비교하는 게 되게 안 맞는 거죠.
저는 사실 아예 에스엔에스를 잠깐 삭제하거나 아니면 최대한 안 들어가요. 그래서 아예 그걸 안 보는 걸 추천드려요. 잠깐 동안, 그 감정이 사라질 동안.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안 보는 대신에 오프라인에서 뭐 쉽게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활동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는 이제 러닝이 취미라서 운동을 하러 간다던가 아니면 취미가 있다면 뭐 다른 취미? 요즘 유행하는 뭐 도자기 그릇 만들기? 이런 거나 자수 놓는 거? 그런 거 하면 많이 성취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기분 전환을 하는 것 같아요.
앞에서도 잠깐 말했지만 저도 우울감을 많이 겪었고, 이건 사람마다 다르고 우울감의 정도도 다르고 이게 얼마나 깊은 건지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제가 섣불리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건 분명히 도움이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걸 추천드려요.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뭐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이런 곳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그런 곳을 잘 알아보시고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